자, 천일문 핵심 444번 이거 설명 추가 설명할게. 이거 질문한 게 있어서. 자, content 뜻이 핵심인데 여기만 먼저 볼게. 그러니까 문장 구문 같은 게 어려운 게 있으면 이걸 분리한 다음에 나중에 조립해봐. 그렇지? 그러니까 content가 만족한이 있고 여기 뜻 다 적어놨지. 단어장에도 있을 거고. 그래서 be content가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때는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다. 기꺼이 뭐 빼야 되고. 그래서 be content to wait and see. 지켜보려고 하다야. 지켜보려고 하다. 뭐를? 무엇이 일어날지를. 아, what 다음에 동사 나오면 해석 두 가지. 무엇이 동사하는지 의문사절. 두 번째는 동사하는 것. 그러니까 무엇이 일어날지를 이렇게 해야 되고 일어날 것을 이렇게 되고 상관없어. 다시 지켜보고 be content가 기꺼이 뭐뭐 하다. 그러니까 뭐뭐 하려고 하다. 지켜보려고 하다. 무엇이 일어날지를. 됐지? 앞에 근데 let's가 있어. Let's go 할 때 그 let's 이거 있으니까 이건 두 가지로 보면 돼. 그러니까 not A but B로 보든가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합시다. 그렇지? A가 아니라 B. Not A but B가 뭐라고? A가 아니라 B니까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합시다. 그러니까 전체 해석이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하지 말자. 그러니까 not 살려서 그냥 not 빼고 해석하면 <clears throat> 무엇이 일어날지를 지켜보자. 그러니까 지켜보려고 하자. Let's. 아, 지켜보려고 한다. 이건데 앞에 let's가 있으니까 우리 무엇이 일어날지를 지켜보려고 하자. 앞에 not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 됐지? Let's not be니까. 그게 아니라 그거 하지 말고 Let's give us determination. 우리에게 결단력을 주자. give가 병렬 구조지. 누구랑? Not B랑. 그렇지? B랑 content 저기 병렬 구조면 not A but A. 뭐랬냐 이게. Not A but not. 뭐 이런 뭐 듣도 못한 구문이 돼버려. 그렇지? 이상한 구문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다. 앞에 건 됐지? 그게 아니라 let's give us determination. 우리에게 결단력을 주자. 그리고 동사 다음에 명사가 두 번 나갔어. 몇 형식? 4형식. 여기 us가 A고 determination이 B지. 그지? 우리에게 결단력을 주자. 어떤 결단력이냐? 그 다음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해석 공식 봐봐. 다시 얘기할게. to부정사 왼쪽에 명사 나오는 거 해석 공식에 두 가지가 있어. 내가 정석적인 거 두 개 있고 변칙적인 거 세 번째 있다고 했는데 해석 공식 보자. 보면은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첫 번째가 뭐 그거야. 두 번째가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make A, B. 얘가 A 목적어고 얘가 B.
사역동사 알지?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능동일 때 동사 원형. 근데 have는 ing 나올 수 있고 뭐 그거야. 그래서 right things A가 B하게 만든다인데 앞에 to가 있으니까 A가 B하게 만드는, 올바른 것들이 일어나게 만드는 결단력을 우리에게 줍시다. 이거 누구 말 인용한 건데 뭐 이름 기억이 안 나네. 뭐 그건데 옛날 말이야. 그러니까 옛날식 표현들이 좀 나온 건데 좀 이상하지. 어? 자, 요지가 뭐야? 그러니까 이런 모의고사 문장에서 이런 게 나왔으면 뭐 뒤에 거는 굳이 읽을 필요가 없지. 아니면 앞에 것만 읽으면 되지. 우리에게 결단력을 주자. 올바른 것들이 일어나게 만들 결단력. 그러니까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이고 진취적이 되자. 이게 요지였다. 또 이해 안 되면 다시 얘기해라. 그리고 그 질문할 때 번호 자체를 얘기해도 되고 요거 해석이 왜 무엇이 일어날지를 인지, 그리고 give us the determination이 왜 give가 not이랑 병렬 구조인지 그렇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면 더 좋겠다. 내가 그것만 찝어서 그냥 설명해 줄게. 자, 그러니까 왜 not이랑 병렬 구조냐면 문법적이 아니라 그냥 해석적으로 그래. 그리고 not A but B 그 구문이지. 그 구문을 살리면 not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A잖아. but 다음에 나오는 게 B고. 그지? Let's not A가 아니라 but B, B 하자. 이 구문을 살리면 그냥 B랑 얘랑 병렬 구조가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거 하지 말자. 그게 아니라 이거 의미로 그냥 하려면 그냥 but 의미를 살려서 하려면 문맥 갖다 보는 거야. 그 얘랑 병렬 구조면 우리에게 주지 말자. 그러니까 기꺼이 지켜보려고 하지도 말고 이거 하지도 말고 뭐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 해석이 좀 이상하지. 그래서 그러니까 기꺼이 지켜보려고 하지 말고 이거 하자. 됐지? 우리에게 주자. 뭐를? 결단력을. 자, 질문 또 있으면 구체적으로 좀 질문해보자. 고생이다.